지금 당장 부담 없이 누워서 실천해 볼 수 있는 운동들을 준비했습니다. 만만한 듯 만만하지 않은 동작이기 때문에 뱃살과 하체, 셀룰라이트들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집에서 하는 운동은 강도가 낮아서 정말 이 정도로 살이 빠질까 하는 의문을 가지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영상을 제작하면서 다양한 홈트레이닝을 직접 경험해 봤더니 생각보다 정말 힘이 들다는 것을 느끼곤 했습니다. 특히 오늘 영상을 제작하기 앞서 미리 동작을 진행해 봤는데요. 침대 위에서도 바닥에서도 충분히 따라할 수 있는 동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코어와 허벅지에 힘을 길러주는 동작입니다. 하늘을 보도록 바르게 누운 상태로 상체만 가볍게 들어주세요. 다리를 번갈아서 뻗어줘 보도록 할 텐데요. 사십오 도 정도 한쪽 다리를 뻗어주시고 한쪽 다리는 배 쪽으로 쭉 당겨줍니다. 배 쪽으로 당겨진 다리에 무릎을 양손으로 가볍게 잡아준 뒤에 꾹 눌러주세요. 다시 한쪽 다리를 뻗어주면서 반대쪽 다리는 양손으로 잡은 뒤에 지그시 눌러줍니다. 코어와 허벅지에 힘이 부족한 분들은 상체를 바닥에 붙여놓은 상태로 진행해 주셔도 좋으니 부담 없이 따라해 보도록 합시다. 조금 더 응용된 동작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번갈아주는 동작에서 무릎을 잡아 당겼다면 반대로 밀어내는 동작입니다. 배 쪽으로 당겨주는 허벅지와 무릎을 손바닥으로 밀어내듯이 지그시 눌러봐 줄 텐데요. 허공에 들고 있던 다리와 당겨지는 다리까지 둘 다 운동이 되는 동작이니까요. 복부를 쥐어 짜듯이 최대한 코어에 힘을 실어주면서 따라해 보도록 합시다.
허벅지 앞쪽, 뒤쪽, 그리고 엉덩이 부위까지 운동이 되는 동작입니다. 누워있는 상태로 다리를 구십 도로 찢어보도록 할 텐데요. 한쪽 다리씩 번갈아 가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 쪽으로 당겨지는 다리를 억지로 당기다 보면 무릎이 굽혀지게 되는데요. 무릎이 굽혀지지 않을 정도까지만 다리를 당겨주시는 게 포인트니까요. 영상을 보면서 천천히 따라해 보도록 합시다. 코어를 바짝 조여주는 운동입니다. 엉덩이 밑살에도 도움이 되는 동작이기도 하죠. 다리가 하늘로 보도록 들어줍니다. 발바닥이 하늘을 바라보도록 쭉 뻗어주고요. 상체를 가볍게 들어주시면서 비틀어 주듯이 한쪽 손을 발끝에 터치해주시면 되는데요. 오른쪽 손은 왼쪽 발에, 왼쪽 손은 오른쪽 발에 복부에 힘을 주고 따라해 주시면 뱃살 제거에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상체와 하체 둘 다 파워를 실어주면서 코어, 하체 모두 운동이 되는 동작입니다. 손바닥을 바닥에 짚은 상태로 엎드려 뻗쳐 동작을 취해줍니다. 어깨부터 엉덩이까지 척추 라인이 내려가지 않게 일직선으로 고정해준 상태로 동작을 따라해 주셔야 하는데요. 이 점 꼭 기억하면서 엎드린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위로 들어줍니다. 다리 힘으로 차올리는 게 아니라 엉덩이 힘으로 차올린다는 느낌을 유지하면서 동작을 따라해 주셔야 어렵지 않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엎드리는 동작이 아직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무릎을 꿇고 진행해 주셔도 좋습니다. 오늘 찌릿찌릿하게 운동된 부위들을 풀어봐 주도록 할 텐데요. 이마와 손바닥을 바닥에 붙인 상태로 엎드려 줍니다. 어깨와 머리 중간쯤에 손을 위치해 주시고 손바닥에 힘을 실어주면서 하늘로 올라간다는 느낌을 주며 상체를 들어봐 주도록 할 텐데요. 팔이 모두 펴질 정도로 쭉 뻗어주면서 시원하게 상체를 세워줍니다. 허리가 좋지 않거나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은 절반 정도만 따라해주세요. 심호흡을 하듯이 깊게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뱉어주면서 상체를 들어 올렸다가 바닥으로 내려줍니다.
오늘도 운동 잘 따라 하셨습니다. 건강한 삶을 위해서라도 운동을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부담 없이 따라할 수 있는 운동들을 매번 영상에 담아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말고 하루에 오 분이라도 동작을 따라해보도록 합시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